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이썬 게임 만들기 5강. 오늘은 두 가지를 해볼 건데, 첫 번째는 이렇게 배경과 캐릭터가 있는 상태에서 캐릭터를 키보드로 조정을 하는 거, 그리고 마우스를 사용을 해서 조정을 하는 거, 이렇게 두 가지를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코드를 전체를 다 새롭게 짤 건 아니고 1강에서 했었던 점을 키보드로 조정하는 코드, 그 다음에 2강에서 했었던 점을 마우스로 조정하는 코드에서 조금씩만 추가를 해서 이미지 부분을 다듬어 줄게요. 지난 강의가 기억이 안 나는 분들을 위해서 4번과 8번 코드는 빠르게 한번 소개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배경의 크기는 480 곱하기 360의 크기이고 xpos와 ypos는 나중에 점에 이 동그라미를 그릴 때 x, y 좌표로 사용이 될 겁니다. 처음에는 화면의 중심을 맞춰주기 위해서 배경 크기에 가로 크기 나누기 2, 세로 크기 나누기 2를 해서 각각 넣어주었어요. 그 다음에 2x, 2y라고 하는 변수들도 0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While문에서는 키보드 이벤트를 key down과 key up으로 나누어서 조절을 해주었는데 둘 다 이 2y나 2x에 대한 값을 변경을 하는 코드가 들어있습니다. Key up을 눌렀을 때, 키보드를 눌렀을 때에는 화면에 있는 점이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2y의 값을 마이너스 1로 만들어 주었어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 1일 때 쭉 내려가서 마지막 줄에서 ypos에 대해서 이 2y가 누적이 되기 때문에 2y가 마이너스이면 ypos가 점점 점점 감소를 하고 2y가 플러스이면 ypos가 점점 점점 증가하는 식이 됩니다. 그럼 결국 얘네가 좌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원의 움직임이 그에 따라서 뭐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오른쪽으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하게끔 변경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key up, 내가 키보드에서 손을 뗐을 때에는 다시 이 2y나 2x가 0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0은 값을 누적해봤자 아무런 변화가 없죠. 그래서 정지 상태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 혹시나 이 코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강의의 1강, 2강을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복습 겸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 코드를 제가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걸 캐릭터로 바꾸어주는 작업만 진행을 했는데 첫 번째로 달라진 코드는 자, 요거 두 줄입니다. 이미지를 load를 하는데 이 blue sky라고 하는 배경 이미지 하나 그리고 원숭이 이미지 하나를 가지고 와서 변수 image underbar background, image underbar monkey에 넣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처럼 이 배경의 가로, 세로 사이즈를 가지고 와서 요것도 변수로 만들어 주었고요. 계산을 위해서 이 이미지의 가로, 세로의 크기도 측정을 해서 각각의 변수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원숭이 이미지의 X좌표, Y좌표를 처음에 들어갈 값을 계산을 해서 넣어 주었는데 실행을 하면은 이 원숭이의 첫 번째 위치는 가로에서는 이제 중심에 있고 세로에서는 바닥 부분에 붙어 있습니다. 요거를 위해서 해준 계산식인데요. 지난 시간에 이 이미지를 작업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서 이미지의 가로, 세로에 사각형이 있다면 그 중에서 왼쪽 상단의 좌표를 가지고 얘의 위치를 결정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배경의 가로 사이즈 나누기 2 하면은 여기 정중심에 올 것이고 거기에서 monkey, 이 원숭이의 가로 사이즈 나누기 2만큼을 빼주어야지 요 정중앙에 그림이 올 수 있는 위치가 된다라는 걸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Y좌표도 마찬가지. 여기에서 요만큼이 배경의 세로의 사이즈이고 거기에서 이 원숭이의 키만큼은 빼주어야지 이렇게 바닥에 딱 붙어 있는 이미지의 위치가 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초기값은 결정이 되었고 아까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2x와 2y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while문을 작동을 하면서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key down을 했을 때, key up을 했을 때 2x와 2y의 값을 변경을 해주었는데 속도가 조금 느린 감이 있어서 앞에서는 마이너스 1, 플러스 1로 값을 주었지만 지금은 2로 바뀐 것 뿐입니다. 나머지 코드는 다 동일하고 마지막에 요 x와 y의 변화의 값을 xpos monkey, ypos monkey에다가 누적을 해주고 배경을 깔아줘야 되기 때문에 0,0에다가 아까 불렀던 배경 이미지를 blit을 하고 그 다음에 원숭이 이미지를 blit을 하는데 좌표는 위에서 계산을 했던 xpos monkey와 ypos monkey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실행을 했을 때 제가 키보드를 누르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원숭이가 잘 움직일 수 있게 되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똑같이 xpos와 ypos를 원의 좌표로 사용을 할 건데 처음에는 중심에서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배경의 가로 크기 나누기 2, 배경의 세로 크기 나누기 2 이렇게 계산을 해주었고요. while문 안에 이벤트 사용해서는 요거 마우스가 모션, 움직임이 있을 때마다 이벤트가 발생이 되어서 그때마다 마우스의 XY 좌표를 가지고 와서 xpos와 ypos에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좌표가 바로 이어서 원의 좌표로 사용이 되면서 실행을 했을 때 마우스 움직임에 따라서 원이 딱 붙어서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죠. 똑같이 이 코드에서 변경된 부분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미지를 찾아서 저장을 해줄 건데 배경 이미지와 바나나 이미지가 사용이 되었고 좌표를 계산하기 위해서 배경의 가로 세로의 크기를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바나나 이미지의 가로 세로 크기를 계산을 해서 저장을 해주었습니다. 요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 시작하는 위치가 원숭이랑은 달리 이 가로는 중심이지만 세로는 천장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가로를 계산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전체 배경 사이즈 나누기 2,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의 이미지 사이즈 나누기 2 해서 요걸 두 개를 빼주었고 y에서는 천장에 딱 붙어 있으면 되기 때문에 0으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while문으로 들어갔을 때 마우스에서 움직임이 발생을 할 때마다 마우스의 좌표를 가지고 와서 xpos 마우스, ypos 마우스 변수에다가 각각 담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바나나의 좌표를 한 번 더 계산을 해주어야 되는데 이거를 식을 세웠던 거를 잠깐 지우고 이 바나나의 x좌표를 마우스에서 가져온 x좌표를 그대로 사용하고 바나나의 y좌표도 마우스에서 가지고 온 y좌표를 그대로 사용을 해서 적용을 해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움직였을 때 마우스를 따라서 움직이는 거는 잘 작동을 하지만 이 그림의 중심에 마우스가 가 있지 않고 사각형 중에서 왼쪽 상단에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가 붙어 있습니다. 요거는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에서 X좌표, Y좌표에 적용이 되는 값은 왼쪽 상단의 좌표를 기준으로 적용이 된다라는 거를 앞에서부터 제가 계속 강조를 했었죠. 그래서 여기에 붙어서 마우스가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 중심에 마우스가 붙어 있게 하고 싶다면 아까처럼 식을 사용을 해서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 식이 필요한 건데 현재 있는 마우스의 X좌표에서 이미지 전체 가로 사이즈에 나누기 2한 크기만큼을 빼주는 겁니다. Y도 마찬가지예요. 요 Y에서 여기를 가려면은 이만큼을 더 내려가야 되죠. 그래서 전체 이미지의 세로 길이 나누기 2를 해서 얘를 빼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배경 먼저 깔아주고 그 위에 이미지를 앞에서 계산했던 xpos 바나나, ypos 바나나의 위치로 적용을 해주면 실행했을 때 이렇게 마우스에 붙어서 움직이는 이미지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복습 차원에서 앞에서 배웠던 키보드 이벤트 그리고 마우스 이벤트에 사용했던 코드를 가지고 이미지를 적용한 다음에 움직이는 걸 만들어 보았어요. 새로운 코드는 하나도 없었고 앞에서 했던 코드들을 다 조합을 해서 만들었던 거기 때문에 어떤 분들에게는 쉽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 앞에 걸 모르는 분들에게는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 이 부분들이 사실 게임을 만들 때 뺄래야 뺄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키보드 다루는 거, 마우스 다루는 거, 배경이나 또는 캐릭터 이미지 다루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꼭꼭 기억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